쌍둥이기출문제 14번. 오른쪽 그림에서 삼각형 ABC는 원 O에 외접하고 세점 DEF는 그 접점이다. 선분 AB와 선분 BC가 7, 선분 AC가 4일 때 선분 AD 길이를 구하시오. 자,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AD를 X로 잡아보겠습니다. 그러면 AF도 마찬가지 X가 되겠죠. 원 밖의 한 점 A에서 그은 두 접선이 될 테니까. 자, 그럼 우리 이 길이는 4-x, 여기도 4-x라고 표현할 수 있죠. 그 다음 이 BD 길이는 전체 7에서 x를 뺀 길이므로 7-x가 된다. 그러면 BE 길이도 7-x가 되겠죠. 즉 선분 BE, 즉 7-x와 선분 CE 4-x를 합한 게 바로 전체 7이라고 표시되어 있는 이 길이가 되겠죠. 그러면 7-x 더하기 4-x가 7이다. 마이너스 2x 플러스 11이 7이다. 그러면 2x는 4가 될 것이고 x는 2가 된다. 정답은 2입니다.